안녕하세요. 저희는 투이컨설팅 PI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이광열.
김현빈입니다.
오늘은 자산의 디지털화, 증권형 토큰 발행 STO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빈님, 혹시 STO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나요?
STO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상세하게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자료조사를 하면서 STO가 무엇인지에 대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님께서는 STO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현빈님께서 아시는 것처럼 저는 증권사 출신이다 보니까 금융, 특히 증권 관련된 트렌드에 대해서는 계속 찾아보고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작년부터 STO란 말이 보이기 시작한 후에 올해 여러 증권사에서 보고서도 만들고 전담 조직을 만들어 사업을 추진하는 걸 보면서 자세하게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되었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STO 초보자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STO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의 영상은 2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부에서는 STO가 무엇인지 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STO의 특징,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린 후 2부에서는 STO 사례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준비되셨나요? 저희하고 함께 STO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제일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나 궁금해하는 STO, 도대체 무엇인가요?
STO는 Security Token Offering의 약자로 기업에서 주식을 상장하는 방식인 IPO와 유사한 방식으로 새로 발행되는 증권형 토큰의 취득에 관한 청약을 권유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현비님, IPO가 무엇인지는 아시죠?
네, IPO는 공모주 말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IPO의 대상이 주식이라면 STO의 대상은 증권형 토큰이라는 것이에요.
정리하자면 ST는 증권형 토큰이고 STO는 그런 토큰을 발행하는 것을 말하는 거네요. 근데 왜 증권형 토큰이 나오게 되었나요?
2018년 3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형식의 증권을 발행하려면 법에 정해진 절차와 규제에 따라야 한다는 공식 성명을 발표하면서 그 개념이 처음 등장했어요. SEC에서는 만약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증권의 형태로 디지털 자산 교환을 제공하고 연방증권법에 정의된 교환소로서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 해당 블록체인 플랫폼은 SEC의 증권거래소로 등록해야 한다라고 성명을 발표한 것이죠. 이러한 배경에는 그 당시 진행되었던 ICO 프로젝트의 약 80%가 사기로 밝혀져 관련 투자자들의 피해가 발생해 개별 ICO를 통해 제공되거나 판매되는 가상자산은 증권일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만약 증권으로 판명될 경우 ICO를 통한 가상자산의 제공 및 판매는 연방증권법을 적용받게 될 것이라고 한 것이죠. SEC의 이런 발표 이후 암호화폐는 SEC에 등록해야 하는 증권형 토큰과 등록할 필요가 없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분류되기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STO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우리나라에서는 분산원장 기술을 활용해 자본시장법상 증권을 디지털화한 것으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STO는 증권 토큰 발행으로 STO로 발행된 토큰은 증권 토큰으로 불리고 있는데 금융위원회의 공식 명칭은 토큰증권입니다. 증권법에 따라 분산원장, 즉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야 하고 분산원장 도입 시 현재 예탁원의 중앙 집중식 계좌부가 필요 없게 됩니다. 또한 증권형 토큰은 기업의 법적 소유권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기에 배당금, 분배금 및 이자 등의 수취가 가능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증권이 음식이라면 토큰 증권은 음식을 담는 그릇의 한 종류인 것입니다.
설명을 들어보니 STO가 증권형 토큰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이해해도 되겠네요.
네, 잘 보셨어요. 오늘 우리는 STO를 증권형 토큰 발행에 국한하지 않고 증권형 토큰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설명드리려고 해요.
여기에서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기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 공개와 STO는 어떻게 다른지 궁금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소유권과 규제 측면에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소유권입니다. ICO는 다수로부터 개발 자금을 모집하고 그 대가로 코인을 지급하기에 크라우드 펀딩과 비슷한 반면 STO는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가진 증권형 토큰을 발행하는 유동화로 자금을 확보한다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어요. 규제 측면에서 보면 STO는 그동안 규제 밖에 있던 ICO와 달리 제도권으로 편입시킴으로써 비교적 안전한 자금 조달을 추구해요. 또한 STO는 일정 조건을 충족한 적격 투자가에게만 토큰이 판매, 유통될 수 있도록 근거법에 따라 투자자에 대한 법적 보호를 추구한다는 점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하기야 최근 가상화폐 사기에 대한 뉴스가 끊이지 않고 나오던데 코인 자체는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겠더라고요.
이런 점이 STO가 가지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STO 개념에 대해 제가 설명드렸는데 STO의 특징에 대해서는 현민님께서 조사를 하셨으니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STO의 특징을 살펴보니 유동성, 거래비용, 편의성 세 가지로 요약되더라고요. 증권형 토큰을 이용하면 조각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동자산이라는 범위의 한계가 없어져서 다양한 투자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미술품, 골동품, 비행기, 원자재, 무형자산 등 그동안 접근성이 현저히 떨어졌던 자산에 직접 투자가 가능해지며 비상장 기업에 대한 투자도 활성화될 수 있어서 유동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맞아요. 한동안 TV나 인터넷에서 음원에 투자하라는 광고를 본 기억이 나네요.
네, 또한 스마트 계약을 이용해서 저비용으로 다양한 권리의 토큰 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개인의 역할을 최소화하는 구조로 과정이 간소화되며 중간 마진이 사라지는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에 관련된 절차를 개발해서 블록체인 플랫폼과 토큰을 추가할 수 있으며 쪼개기가 가능한 토큰이라는 형태 특성상 분할과 이전 등 거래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와, 현민님께서 조사를 많이 하셨네요. 주식을 생각하면 주식시장, 주식을 발행하는 기업, 투자자 등 참여자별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STO의 장점에 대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STO의 장점 역시 시장, 발행자, 투자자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시장에서는 중개인의 역할을 최소화하여 거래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고 화이트 리스팅을 통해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증권화가 어려웠던 자산, 프로젝트 등을 담보로 한 다양한 상품 개발이 가능해지며 증권사에서 발행 유통되어 투자자 보호를 제도화함으로써 투자를 통한 시장이 확대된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믿고 거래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증권거래소라는 시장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제도권 안에 있는 시장이 아니라 개개인 간의 거래를 하게 된다면 신뢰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가 해결해야 하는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STO는 제도권 안에서 움직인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다음은 발행자 관점의 장점입니다. 발행자 자산의 유동성이 증가하고 이전에 개발되지 않은 소스로부터 자본 조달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관점의 장점은 투자자들에 대한 법적 보호가 가능해지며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자산에 투자할 기회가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점만 있진 않을 것 같은데 STO의 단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STO가 좋은 점만 있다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에 투자를 하고 있겠죠? 먼저 기술적 측면에서는 보안 문제나 smart contract의 버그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토큰 증권 발행에 버그가 있으면 자금을 회수하는 방법이 제한적입니다.
이런 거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네요.
네, 또한 규제 측면에서 현재 규제 환경이 뚜렷하지 않아서 디지털 토큰 증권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 제정이 어렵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발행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는 증권형 토큰은 일부 경우에 높은 에너지 소모를 동반할 수 있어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역시 뭐든 새로운 것을 해보려고 할 때는 좋은 점만 봐서는 안 되겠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걸로 증권형 토큰이 무엇이다 완벽하게 이해하시기는 어려우니까 차근차근 개념부터 정립하시면서 증권형 토큰에 대한 지식을 높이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맞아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저도 이번 기회에 증권형 토큰에 대해 더 깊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STO가 무엇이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1부는 여기에서 마치고 2부에서는 STO 실제 사례와 향후 전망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이컨설팅 김현빈이었습니다.
이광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